안녕하세요. 오늘은 스마트한 세상이라는 주제로 스마트 미디어 중독에 대해 여러분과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위험한 사회 속에서 아이들의 안전이 걱정되어 자녀의 위치를 알기 위해 스마트폰을 사주는 경우도 있고, 친구들은 다 가지고 있는데 나만 없어서 친구들과 도무지 소통을 할 수 없다는 말에 마음이 약해져 사주기도 합니다. 또 성적을 올리게 하는 보상수단으로 스마트폰을 걸기도 하지요. 사줄 때까지 부모를 볶아대고 사주는 그 순간부터 부모가 자녀를 볶아댄다는 스마트폰. 말 그대로 스마트하게 사용하면 참 좋으련만 꼭 중독이란 단어가 어느 순간 따라붙게 되니 고민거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 스마트폰 보유 현황을 한번 살펴보면 이천십오 년 국제학술지 인간행동과 컴퓨터에 십일 세에서 십이 세 어린이의 칠십이 퍼센트가 스마트폰을 보유하고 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현황이니 지금은 그 비율이 더 높아지면 높아졌지 낮아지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보급 연령도 해가 거듭될수록 점점 내려가 이제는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인 팔 세 이전에 많은 어린이들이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한국정보화진흥원이 발표한 이천십육 년 인터넷 스마트폰 가의존 실태조사에 따르면 만 삼 세에서 구 세 어린이의 스마트폰 중독 비율이 십칠 점 구 퍼센트에 달한다고 합니다. 자, 질문 하나 들어갑니다. 여러분 혹시 스몬비라는 단어를 들어보셨나요? 스마트폰과 좀비를 합성해 만든 신조어인데요. 스마트폰에 시선을 고정하고 좀비와 같이 걷는 사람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거리를 지나다니는 사람들 세 명 중 한 명꼴로 스몬비와 부딪히는 경험을 한다고 하니 그 수가 상당하지요. 또 다르게 신종 고라니라고 불려지는데요. 귀에는 이어폰을 끼고 있고 눈은 스마트폰에 고정되어 있어 시야도 확보되어 있지 않을 뿐 아니라 듣지도 못한 채 골목에서 도로에서 불쑥불쑥 나타나는 사람을 지칭한다고 합니다. 고속도로에서 갑자기 동물이 나타나 운전자를 깜짝 놀라게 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이로 인해 교통사고를 당한 사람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뉴스도 자주 접하게 됩니다. 한동안 전 세계적으로 각종 몬스터들 잡느라 여기저기서 사고가 났다는 뉴스 들어보셨지요?
스마트폰 중독성이 높은 학생들이 그렇지 않은 학생들에 비해 교통사고 가능성이 무려 네 배 정도나 높다고 합니다. 조금 다른 방식이기는 하지만 이러한 사고를 줄이기 위해 여러 나라들이 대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스마트폰 이용자를 위한 스마트폰 전용 도로를 만들어 놓고 미국 하와이에서는 보행 시 스마트폰을 사용을 금지하는 법을 만들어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 스마트폰 금지법은 횡단보도와 도로에서 휴대전화를 보거나 메시지 등을 보내다 적발되면 최저 십오 달러에서 최고 구십구 달러의 벌금을 부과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지난해인 이천십칠 년도 유월에 스몬비족에 대해 과태료를 부과하는 법안을 발의했지만 현재 통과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이처럼 스마트폰이 생활 속에 없어서는 안 될 물건이 되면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나라마다 아동과 청소년을 스마트폰 중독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예를 한번 들어보면 지난해부터 미국에선 텍사스를 시작으로 아이가 팔 학년, 우리나라 학년으로 중학교 이 학년이 될 때까지는 스마트폰을 사주지 말자는 서약에 동참하는 학부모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 시카고 소재의 데일리 헤럴드는 미국 전역에서 이미 육천 명이 이 운동에 동참했다고 합니다. 프랑스 정부는 오늘 구월부터 초등학생과 중학생이 학교에서 휴대전화를 아예 쓸 수 없게 조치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일본에서는 심야에 자동으로 차단되는 어린이용 스마트폰이 지난해 팔월에 출시되었습니다. 이 폰은 오후 열 시부터 오전 여섯 시까지는 아예 사용이 불가능하게 설정되어 있고 위성 위치 확인 시스템을 탑재해 학교나 학원 등 사전에 미리 설정된 장소에서는 사용이 정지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처음 많은 학교들이 등교를 하면 휴대폰을 걷어 하교할 때 나눠주는 규칙을 정해 시행했으나 분실의 우려와 인권 침해에 대한 의견으로 통화음으로 인한 방해가 아닌 이상은 학생들의 자율에 맡긴 학교가 오히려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스마트폰의 악영향에 대해 염려는 하지만 아이들의 등살에 오히려 아이들의 의견을 학교에 전달한 결과인 거죠. 우리나라도 부모 교육으로 인해 우리 부모님들이 적극적인 역할을 계속해 나가신다면 분명히 좋은 방법을 찾으시리라 믿고 기대합니다.
사실 예전에는 아기가 칭얼거리거나 울면 장난감을 주거나 안아서 달래줬는데 요즘에는 휴대폰만 손에 쥐어주면 조용해지는 경우를 아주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엄마에게 편안함을 제공해주는 인기 제품 중 하나로 유모차에 장착할 수 있는 홀더걸이 스마트폰 거치대까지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피씨가 아주 훌륭한 부모 역할을 하고 육아 필수 아이템이 될 정도로 일상화되면서 스마트폰 중독이 가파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일단 한번 중독이 되고 나면 이걸 고치기가 참 힘이 드는데요. 즐거움을 뺏는 거라서 그러는 겁니다. 중독으로 인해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이 와도 지금 당장은 아니고 서서히 시간이 지나야 나타나고 그 결과가 확연히 드러나기 전에는 이미 너무나 큰 즐거움을 맛보았기 때문에 그만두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는 거죠. 실제적으로 스마트폰 중독에 빠져 있는 아이들은 중독에 빠졌다고 표현하면 굉장히 듣기 싫어합니다. 자신이 중독에 빠져 있다는 그 사실을 인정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언제든 자신이 원하고 마음만 먹으면 그만둘 수 있다고 자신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쉽게 해결될 수 있으면 중독이라고 표현하지 않겠지요? 스마트폰 중독, 인터넷 게임 중독 등의 행위 중독이 다 같은 원리이기 때문에 먼저 중독이 무엇인지부터 알고 접근을 하면 왜 우리 자녀가 중독에 빠지면 헤어나기 힘든지, 중독이 되기 전에 부모가 적극적인 역할을 왜 해야 하는지 이해가 가실 겁니다. 중독은 영어로 어딕션이라고 합니다. 이 말은 adicere라는 라틴어에서 기원되었습니다. 어디 어디에 사로잡히다, 뭐뭇에 노예가 되다 라는 뜻입니다. 어원만 들어도 느낌이 딱 오시지요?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며 누구나 자유롭게 쓸 수 있고 대표적인 집단지성의 한 예로 평가받고 있는 인터넷 백과사전인 위키백과에는 중독을 한 가지 일만을 반복적으로 하는 행동과 그렇게 하도록 하는 충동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전제 조건으로는 그것을 하지 못하게 되면 정신적이나 신체적으로 정상적인 생활을 어렵게 하는 경우라고 했습니다.
어원과 정의에 의해 우리가 중독에 대해 어느 정도 이해를 할 수 있지만 중독이라고 진단할 경우에는 중독의 특징에 대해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특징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그냥 재미로 보아야 하는 건지 중독 상태인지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강박적인 사용입니다. 집착을 한다는 거죠. 두 번째는 조절 능력의 상실. 삼십 분만, 한 시간만 딱 시간을 정해야 한다고 말은 하지만 당장 할 일이 있고 내일이 시험이어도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자제력이 없어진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위에서 이야기했듯이 정신적으로 신체적으로 정상적인 생활을 하기 어렵게 만드는 나쁜 결과가 생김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요한 특징 세 가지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런 특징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중독이 우리의 뇌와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캐나다의 과학자 올즈와 밀러는 쥐의 뇌 기능을 연구하던 중 뇌의 특정 부위에 전극을 꽂은 쥐에게서 이상한 현상을 발견했습니다. 다른 쥐들은 전기에 감전이 되면 불쾌한 반응을 보이는데 특정한 뇌의 전극을 꽂은 쥐는 뭔가 다르게 느끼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은 그림처럼 쥐가 스스로 전기 스위치를 눌러서 스스로 뇌를 자극할 수 있게 하는 장치를 만들었습니다. 와, 신기하게도 먹이와 물이 옆에 있어도 분명히 배가 고프거나 목이 마를 텐데 마치 배고픔을, 목마름을 전혀 느끼지 못하는 것처럼 먹는 것에만 신경 쓰지 않고 스위치만 반복적으로 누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로 인해 생존을 유지시켜주는 기능보다 쾌감에 더 자극을 주는 뇌의 부위가 발견이 된 것입니다. 이 뇌 부분을 보상중추 또는 일명 쾌락중추라고 합니다. 이런 뇌의 보상회로가 자극이 되면 도파민이라는 호르몬이 분비가 되는데 이 보상회로가 좋은 쪽으로 활용되면 인생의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이루면서 행복감과 성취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부모님의 사랑, 맛있는 음식 먹기, 운동의 쾌감, 학업의 성취 등 자녀를 낳고 기르며 우리의 건강을 지키고 생존을 유지시켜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각종 중독물질이나 행동에 의한 보상은 자연적인 보상보다 훨씬 더 강렬한 쾌감을 가지고 옵니다.
자연적인 보상을 얻기 위해서는 긴 시간과 많은 노력이 필요하지만 이런 인위적인 보상은 짧은 시간에 강한 쾌감을 얻게 합니다. 스마트폰과 인터넷 게임 등이 이런 강한 쾌감을 유발하는, 즉 인위적인 보상을 일으키게 하는 행위에 속하게 되는 거죠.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두 개의 그림을 한번 보세요. 첫 번째 그림이 인위적인 보상에 의한 도파민 분비이고, 두 번째 나와 있는 그림이 자연적 보상에 의한 도파민 분비입니다. 인위적인 보상, 즉 스마트폰이나 인터넷 게임에 몰두하게 되면 그림처럼 도파민이 눈처럼 내리게 됩니다. 즉, 중독에 의한 도파민 분비가 훨씬 더 자극적인 쾌락을 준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따라서 중독에 빠지면 일상생활에서의 소박한 성취감에 관심을 갖고 흥미를 느낄 수가 없겠지요. 부모님의 사랑, 아름다운 자연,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가는 목표, 이런 자연적인 보상에는 무관심해지고 쾌락을 얻기 위해 반복적인 중독 행동에 빠질 수밖에 없죠. 일단 중독에 빠지면 이런 짜릿한 쾌감 때문에 웬만한 다른 즐거움은 시시하게 느껴지는 겁니다. 이런 이유로 우리 자녀들이 중독에 빠지는 단계에 이르지 않도록 부모님들이 더 많이 알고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 소아학회와 캐나다 소아과 협회는 전자기기에 대한 기준을 다음과 같이 제시하고 있습니다. 영 세에서 이 세의 유아들은 절대 전자기기에 노출돼서는 안 되며 삼 세에서 오 세는 하루 한 시간, 육 세에서 십팔 세는 하루 두 시간으로 노출을 제한해야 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서양은 태어나면 영 세라고 하고 우리나라는 태어나면서 한 살로 인정해 주지요. 어쨌든 이 기준으로 볼 때 여러분의 자녀의 경우는 몇 시간을 허용해야 하나요? 얼마 전 제가 웰빙 건강심리연구소 연구원들과 함께 점심을 먹으러 식당을 갔습니다. 부부가 돌이 갓 지난 아이와 함께 먼저 식당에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요즘 아주 쉽게 볼 수 있는 광경이 그곳에서도 여전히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부부는 음식을 기다리고 있고 아이에게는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틀어주고 있었습니다.
저희와 비슷한 시간에 도착한 것 같았습니다. 저희가 도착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조리할 음식이 나왔기 때문에 그 시간을 가늠할 수 있었습니다. 그곳의 주 메뉴가 익히는 데 시간이 필요했고 마지막으로 볶음밥까지 먹는 코스였기 때문에 모든 식사가 마치려면 한 시간 이십 분 정도는 걸립니다. 그 시간 내내 아이는 엄마 아빠가 아주 편안하게 식사를 하실 수 있도록 영상을 보고 있었습니다. 가끔 저희 쪽으로 고개를 돌려 웃어주는 잠깐의 시간을 제외하고 말입니다. 오, 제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 어쩌지? 정말로 말해주고 싶다라고 조용히 옆에 있는 연구원에게 말하자 그 연구원이 저에게 선생님 참으세요. 우리의 내담자에게만 해요. 라고 웃으면서 말렸습니다. 지금 식사하는 동안 좀 편하자고 한 일이 나중에 정말로 감당하지 못할 결과로 돌아올 수 있을 텐데 하는 걱정이 저는 너무나 앞섰답니다. 소아과 치료 전문가인 크리스 로아는 십이 세 미만의 어린이에게 전자기기의 사용을 금지할 것을 다음과 같은 열 가지 이유 때문에 부모님, 선생님, 정부에 권고한다고 했습니다. 이 전문가가 아니어도 다른 전문가들이 스마트폰, 컴퓨터, 티비 등과 같은 기기로 인해 나타날 수 있는 악영향에 대해 이야기하는 내용들이 모두 비슷합니다. 첫 번째, 빠른 두뇌 발달을 저해하고 두 번째, 발달 지체를 일으킵니다. 휴대폰, 인터넷, 아이패드, 티비에 과도하게 노출되어 받는 자극은 실행 능력과 주의력 부족, 인지 발달 지체, 학습 장애, 충동성 증가, 우라 행동과 같은 자기조절 능력 저하와 연관이 있다고 봅니다. 한창 두뇌가 발달되는 시기에 노출되는 경우는 그 영향이 더 크겠지요. 세 번째, 급속도로 증가하는 비만. 티비와 비디오 게임 이용은 비만율 증가와 연관이 있습니다. 자신의 방에서 전자기기를 사용하는 어린이들의 경우 그렇지 않은 아이에 비해 비만율이 삼십 퍼센트 증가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움직이지 않고 같은 자세로 오랜 시간을 보내기 때문에 당연한 결과로 보여집니다. 수면 부족. 구 세와 십 세 아이들의 칠십오 퍼센트는 성적에 치명적인 영향을 끼칠 정도로 수면이 부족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중학교에서 근무하는 한 선생님이 하신 말씀인데요. 중독 관련 검사를 하지 않아도, 부모님이 특별히 말씀을 해주지 않아도 기기에 노출되어 있는 아이들은 금방 알 수 있다고 합니다.
밤새 스마트폰이나 게임을 했기 때문에 수면이 부족하여 학교에 와서 졸 수밖에 없고 그로 인해 급속도로 성적의 하락을 보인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정신질환 비율의 증가. 전자기기를 너무 많이 사용하면 어린이들은 우울증, 불안감, 애착장애, 주의력 결핍장애, 자폐증, 조울증, 소아조현병, 어린이 행동장애 비율이 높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캐나다 어린이 여섯 명 중 한 명은 정신질환 진단을 받고 그중 대부분은 정신과 약물을 복용하고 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공격성 증가. 미디어에서 나오는 폭력적인 내용은 아이들이 공격적인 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어느 유명한 비디오 게임에는 노골적인 성행위, 살인, 강간, 고문, 절단 등의 내용이 나와 미국은 미디어에서 나오는 폭력이 아동의 공격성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공중위생 위험으로 분류했습니다. 통제가 불가능하고 폭력성을 띠는 아이들의 수가 증가하였다고 보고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렇게 공격성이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확연하게 보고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학생들이 이 결과를 부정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치매. 빠른 속도의 미디어는 집중력과 기억력을 퇴화시킬 뿐 아니라 주의력 결핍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사실 이 부분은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에게도 상당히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유선전화를 사용할 당시에는 여러분들도 가까운 가족과 친구들의 전화번호 수십 개씩 외우고 있었지요? 지금은 어떠신가요? 몇 개 정도 외우고 계신가요? 저도 강의 준비를 하면서 한번 세어보았는데요. 이십 개가 채 안 되더라고요. 전자기기 중독. 부모가 전자기기에 더 애착을 가질수록 아이들에게 무심해지고 부모의 애정을 못 받은 아이들은 기계에 애착을 가져서 중독에 걸릴 수 있습니다. 악순환인 거죠. 팔 세에서 십팔 세 열한 명의 아이 중 한 명은 전자기기에 이미 중독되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심각한 전자파 노출. 이천십일 년 오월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전자파 때문에 휴대폰과 그 외 무선기기를 그룹 이비, 인체 발암 가능 물질로 분류했다고 합니다. 아이들의 뇌와 면역력이 계속 발달하기 때문에 어른들보다 다양한 요인에 더욱더 예민하게 반응한다고 합니다. 마지막 열 번째 이유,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 전자기기와 함께 아이들을 키우고 교육하는 건 적절하지 않습니다. 아이들은 우리의 미래이지만 전자기기를 과도하게 사용하는 아이들에게는 미래는 없다고 단정지어 말하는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저도 이 부분이 참으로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혹시 세밭이라는 강연을 아시나요? 세상을 바꾸는 시간 십오 분이라는 프로그램인데요. 각 분야의 유명한 사람들이 나와 여러 가지 주제로 십오 분 동안 강연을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곳에 나왔던 스마트폰으로부터 아이를 구하라 라는 주제를 가지고 놀이미디어 교육센터 소장인 권장희 소장님의 강연 중 이 열 번째의 이유, 우리 아이들의 미래와 연결시킬 수 있는 정말 공감이 확 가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혹시 현재 아이폰을 사용하고 계시는 분이 있으시면 꺼내서 아이폰의 뒷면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없으신 분은 화면을 보시면 됩니다. 아이폰의 뒷면에 Designed by Apple in California, Assembled in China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애플이 디자인하고 중국에서 조립했다라는 의미입니다. 만일 예를 들어 아이폰 한 대를 만드는 가격이 백 원이라고 하면 아이폰에 들어갈 부품을 사는 가격이 삼십 원이고 이것을 조립하는 가격이 오 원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나머지 육십오 원이 아이디어 가격을 의미하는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적인 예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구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사에 근무하는 임원진들의 자녀들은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들이 주로 다니는 실리콘밸리에 위치한 학교에서는 컴퓨터를 이용해 검색만 하면 찾을 수 있는 단순한 과제도 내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책과 백과사전을 이용해 찾아 그 내용을 요약하고 요약한 내용을 발표하는 과제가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그런 이유가 단순한 조립을 위한 오 원을 위한 인재 양성이 아닌 육십오 원을 벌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하는 데 목적이 있기 때문이라고 한 내용이었습니다. 돈의 액수로 설명된 내용이지만 이 내용에는 더 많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 지금은 고인이 되었지만 애플의 대표였던 스티븐 잡스도 자신의 자녀에게는 스마트폰을 쥐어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나라의 미래를 짊어지고 나갈 인재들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밝은 미래를 위해 비록 외국의 의사가 전자기기 노출의 위험성에 대한 심각성을 권고한 내용이지만 우리나라의 사정도 못지않게 심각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내용을 깊이 새길 필요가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정말 엄친아로 불리었고 미래가 촉망되었던 저희 남편 사촌동생도 인터넷 게임으로 인해 자신의 꿈을 포기할 수밖에 없는 모습을 저는 옆에서 생생하게 목격했습니다. 제가 강의의 사례로 사용하겠다고 완전히 허락을 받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다음 기회가 있으면 허락을 받고 구체적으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선 내용으로 미루어 보았을 때만 해도 우리 자녀들의 스마트폰 사용에 대한 조절 능력을 키워주는 게 얼마나 중요한 부모의 책임인지 아시겠지요? 가장 적극적인 치료는 예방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중독에 빠지지 않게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힘을 길러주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 경우에도 적극적인 부모 역할이 필요하다는 것을 느끼셨죠? 중독의 반대말이 무엇일까요? 마약과 전쟁에 대해 취재해온 영국의 저널리스트인 요한 하리는 최근 세계적 무료 공개 강연에서 중독이 약물이나 나약한 정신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소외에서 온다고 주장했습니다. 즉, 중독의 반대말은 맑은 정신, 안중독이 아니고 바로 관계입니다. 요즘은 친구들과 만나도 그 친구들과 대화를 나누며 만나고 있는 상대에게 집중하기보다는 만나고 있지 않은 다른 사람과 소통하느라 대화에 집중을 하지 못하는 모습, 가족들이 같은 공간에 있으면서 톡을 통해 대화를 이어나가는 모습, 드라마에서 실제에서 종종 목격할 수 있는 장면입니다. 세상은 인터넷과 와이파이로 긴밀하게 연결돼 있지만 오히려 단절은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진단합니다. 정말 외국의 사례처럼 스마트폰 사용하지 않기에 부모와 자녀가 함께 동참을 하면 가장 이상적이겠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 아직 자녀가 어린 경우는 우리 자녀들이 스마트폰에 노출되지 않도록 적당한 시기가 되기 전까지는 부모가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가정의 리더로 가능한 부모와 함께 할 수 있는 대안 활동을 찾으시고, 이미 걱정스러운 단계에 있는 자녀를 두신 분들은 스마트폰이나 게임에 몰입할 수밖에 없는 어떤 상황이 있는지 확인하고 끊임없는 대화를 통해 소통의 끈을 놓지 않아야 합니다. 부모가 먼저 시범을 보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엄마 아빠는 일로 인해 그러는 거야 라고 예외로 두시면 안 됩니다. 정말 생계와 연결된 경우라면 아이들과 소통을 통해 양해를 구하셔야 합니다. 대부분은 늦은 시간까지 휴대폰으로 일을 해야 하는 경우가 없으시잖아요. 요즘 캠페인으로 퇴근 시간 이후에는 톡으로 업무 지시하지 않기를 실천하는 회사도 늘어나고 있고요.
우리 자녀에게 어떻게 구체적으로 스마트폰에 대한 조절을 알려주어야 할지 잘 모르시겠다고 생각하는 분은 건강보험공단과 함께하는 스마트폰 중독 예방 캠페인에 나와 있는 내용을 자녀와 함께 공유하면 서로 노력할 수 있고 좋은 방법을 찾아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녀가 노력해야 하는 부분은 다음과 같습니다. 스마트폰 이용 계획표를 작성한다. 공부할 때는 스마트폰을 끄거나 부모님에게 맡긴다. 잠자기 한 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는다. 친구들과의 게임 초대에 흔들리지 않는다. 문자 대화 내용이 길어질 때에는 음성통화를 이용한다. 스마트폰 중독 예방 앱을 설치한다. 그리고 가족 모두의 노력이 필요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족이 함께 사용 규칙을 만들고 다 같이 실천한다. 가족 간의 관심과 대화를 늘린다. 스마트폰 없이 할 수 있는 야외 활동과 취미를 만든다입니다. 다이어트는 늘 내일부터이지만 우리 자녀에게 관심을 주고 중독에 빠지지 않도록 밀접하게 교류하고 어떤 상태이든 사랑한다고 꼭 안아주는 것은 당장 지금부터 할 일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자신의 인생을 스마트폰에 빼앗겨 노예처럼 살지 않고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주도할 수 있도록 스마트한 세상을 내 손에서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오늘도 여러분의 자녀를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격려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